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오늘은 스크래치 게임 챌린지 두 번째 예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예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복제하기에 대한 개념을 반드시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잠깐 한번 같이 볼게요. 일단 cat flying of sprite하고 arrow sprite를 추가를 해줄게요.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이 화살표가 쭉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할 겁니다. 자, 그러면 arrow sprite를 선택을 한 상태에서 이벤트가 필요하겠죠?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어떻게 해라? 이 sprite를 계속 복제할 겁니다. 그러니까 제어에서 나 자신 복제하기라는 블럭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오고요. 그리고 밑에 보면 복제되었을 때라는 명령 블럭이 있어요. 여기서 이 두 가지는 거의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세트. 뭐 바늘, 하나가 바늘이라면 하나는 실과 같은 존재인 거죠. 항상 붙어 다니는 존재인 겁니다. 복제되게 되면 오른쪽으로 쭉 이동해야 되겠죠. 자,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거니까 동작에서 X좌표를 10만큼 바꾸기인데 언제까지 이동하는 거냐면 오른쪽, 화면 오른쪽 여기 끝까지 갔을 때까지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반복문을 활용하면 되겠죠. 무엇 무엇까지 반복하기. 자, 근데 여기 조건이 필요하겠죠. 오른쪽 끝에 왔을 때 이거를 스크래치에서 표현하게 되면 이 연산 카테고리에 있는 이걸 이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뭐가? X좌표의 값이 240보다 크면 X좌표 값이 240보다 클 때까지 반복하라는 거죠. 왜냐하면 스크래치에서 바로 여기 화면 오른쪽 끝에 X좌표가 240입니다. 왼쪽 끝은 마이너스 240이고요. 그래서 X좌표가 240보다 커졌다는 얘기는 스크래치의 무대를 벗어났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화살표가 잘 날아가죠? 자, 그런데 문제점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고양이는 여기 있는데 화살표는 지금 여기서 나가고 있죠? 굉장히 어색하죠? 그래서 이 화살표는 고양이가 있는 곳에서 나가야 돼요. 그래서 복제되었을 때 일단 고양이한테로 이동한 다음에 여기서 무작위 위치로 이동하기, 여기서 무작위 위치를 cat flying으로 바꿔주는 거죠. 그러면 일단 이 화살표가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고양이가 있는 곳에서 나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점이 또 있네요. 잘 보시면 지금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요거. 끝까지 이동하는 화살표가 사라져야 되는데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계속 남아있게 되면 뭐가 문제냐면, 보세요. 지금 계속 나가죠? 근데 지금 제가 계속 키보드로 스페이스 키 누르고 있는데 작동을 안 해요. 지금 안 나가고 있습니다. 이 계속 쌓이게 되면은 게임이 멈출 수도 있어요. 복제본이 계속 쌓이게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끝까지 가면 없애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어에서 이 복제본 삭제하기를 넣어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끝까지 가는 화살표는 자동으로 사라집니다. 자동으로 사라지고요. 게임이 멈추지 않고 잘 지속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굉장히 잘 됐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조금 더 완벽하게 하려면 어떤 게 필요하냐면 지금 얘가 문제예요. 얘는 계속 남아있죠. 이게 뭐냐면 스프라이트 원본입니다. 원본 스프라이트가 지금 계속 화면에 보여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어색하죠. 얘를 보이지 않게 해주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처음 게임이 시작되게 되면 어떻게 해줘라? 원본 스프라이트는 형태에서 숨기기를 해주는 거죠. 얘를 보이지 않게 해줘. 원본은 보이지 않게 하고요. 이것만 하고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발사가 안 돼요. 왜냐하면 지금 숨겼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면 복제되었을 때 어떻게 되냐면 다시 보이기를 해줘야 됩니다. 원본 숨기고 복제되었을 때 다시 보이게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원본 안 보이고요. 복제된 거는 보이면서 계속 날아갑니다. 자, 그러면 이걸 통해서 이 복제 개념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했을 거니까요. 그러면 실제 게임을 한번 구동시켜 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맞출 때마다 풍선들이 크기가 작아집니다. 자, 첫 번째 레벨 통과했고요. 레벨 2. 오, 너무 크다. 오, 재밌어요. 오. 와, <laughs> 무서우니까 지금 제가 구석에 가 있게 되는데. 자, 다시. 지난번, 아이고, 아이고. 첫 번째 게임보다는 그래도 쉬운 것 같은데요.
오, 어이구, 어이구. 자, 두 번째 레벨도 클리어. 레벨 3. 와, 너무 크다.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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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공에 맞으면 제 생명력이 하나씩 줄어듭니다. 조심해야 돼요. 오, 오, 오. 야. 오케이, 클리어. 레벨 4. 와, 너무 크다. 자, 열심히 화살을 쏩니다. 오, 오, 으아, 오.